네, 안녕하십니까. 이브이첨단소재. 자, 오늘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오전부터 제가 이제 또 급하게 영상을 킨 이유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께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마찬가지로 계속 요 이평선 맞고 나면 빠진다 말씀을 드렸죠. 자, 말씀드렸던 그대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파란 색깔로 그려볼게요. 자, 그대로 제가 계속 빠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가격대가 언제까지 내려간다고요? 5,200원 그리고 6,500원 사이에서 6,000원, 6,000원 사이죠. 6,000원. 6,000원에서 5,200원 사이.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설명을 드렸잖아요. 여기 사이가 세력들의 3차 매수 가격대입니다. 제가 이렇게 오픈을 해드리는 이유가 계속 이제 문자를 주시는데 말씀을 드려도 여기서 사면 되냐 안 되냐 물어보시는데, 사는 게 아니라 여기 가격대 들어오면은 그때 우리는 대응을 하면 된다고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는 세력을 이겨 먹으려고 하면 안 되고 세력들이 원하는 가격대에서 거기 하다못해 밑에서 최대한 그 부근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고요. 세력 등에 딱 엎혀가지고 같이 올라가야 된다고요. 옆에 붙어가지고. 그리고 세력들이 만약에 16,000원, 17,000원까지 팔기를 원한다. 우리는 14,000원에서 팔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12,000원 위에서라도 팔면 됩니다. 자, 그러면 6,000원에 사서 12,000원에 팔았어요. 100% 수익 아닙니까? 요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절대 여러분들이 17,000원에서 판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2차 전지 뭐 관련주다 뭐다 뭐다 해서 기사 절대 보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사 읽어주는 유튜버들 믿지 마세요. 기사는 누구보다 제일 늦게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하다못해 저는 기사 내용들 어디서 먼저 들어요? 이미 증권가 여의도에서 이미 다 돌고 있는 내용들이고, 요 업체 방문해 보면 다 나옵니다. 그 내용들 한 달 전, 두 달 전부터 이미 준비된 내용들이에요. 이미 기사에서도 요 내용들 은연중에 다 오픈을 해드린다 제가 말씀드렸죠. 옛날에 뭐 구리 공급했다 뭐 했다 뭐 했다 할 때 프롤로지움에 대한 내용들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다 나왔잖아. 이미 다 알고 있다니까요, 업체는. 근데 뭐하라 이런 내용 보면서 그걸 따라가냐고요. 주식 매수하고. 그쵸? 다만 여기에 숨겨진 내용을 아셔야 된다. 자, 요게 지금 29일 날 나온 내용인데, 자, 또 떨어지니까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위로합니다. 왜냐면은 주가 못 빠지게 하려고.
자, 보시면은 이렇게 차량의 배터리 공급 가능한 규모, 이렇게 해서 프랑스 덩케르크의 또 7조짜리 기가팩토리. 자, 요게 이제 올라가기 위해서 만드는 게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테슬라라니까. 테슬라. 테슬라가 분명히 또 얘기 나올 겁니다. 왜냐면은 세력들은 알고 있어요. 테슬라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다는 거. 미국 빅테크 기업들 조정 받으니까 우리나라 기업들 빠지고 있잖아. 일단은 전체적으로 큰 시장을 훑어보게 되면은 요런 내용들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움직임에 따라서 한 번 더 급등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에 지금 내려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브이첨단소재. 그리고 이브이첨단소재 계속 뭐 빠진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빠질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자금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 내용들 조금 이따가 또 오픈해 드릴게요. 자, 일단은 기사 내용들 한 번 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유연 sensing 케이블 개발, 전기차용 배터리 계속 언급을 하고 있잖아. 이러면 나중에 어떤 식으로 기사 낸다고요? 테슬라 내용 나오면은 유연 sensing 케이블 개발 과제 선정, 국책 과제 선정됐던 기업, 요렇게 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국책 과제 선정 기업 부각, 요렇게 얘기가 나온다니까요. 부각된다 하면서, 그러면서 주가 올려버려요. 근데 부각된다고 올라간다는 게 말이 돼요? 말이 안 된다니까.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들어온 자금들, 자금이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고, 물론 이브이첨단소재 또 12발행 미래산업에서 50억 규모 땡겨올 수 있습니다. 물론 50억 규모지만 이 미래산업 지금 주가 많이 오른 거 여러분 아시죠? 그 말이 뭐냐면 미래산업을 통해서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나중에 요 물량들 장내 매각을 하게 되면은 50억이 아니라 100억으로도 땡길 수 있는 자금들이 되는 겁니다. 그걸 만들어낼 거예요. 또 미래산업 누구 거라 말씀드렸어요. 그 뒤에 배후 세력이 또 있다니까요. 광림, 쌍방울, 그 말고도 더 있습니다. 비비안 등등등등 해서 제가 뭐 말씀드리기 너무 많기 때문에 드리기 어렵지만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 대응하실 수 있도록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대로만 제발 따라와 주세요, 여러분. 다른 거 말씀 안 드릴게요. 요거 그냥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만 대응하세요. 오늘 오전에도 문자 보내드리고 영상 그 다음에 이렇게 찍고 있는 건데 아무래도 문자가 먼저 갑니다. 문자는 금방 이제 적어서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아시겠죠? 자, 보시면 전고체 배터리 또 나왔습니다. 또 전고체 배터리 뭐 업체 성장세 부각. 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나왔죠. 부각. 요거 정말 많이 써먹는 내용입니다. 세력들이 정말 많이 써먹는 단어. 요 기사 내용 내보낼 때 요거 투자 부각된다. 예전에 뭐 이거 했었던 적 있다. 자, 프롤로지움 요거 전고체 샘플 배터리 혹은 유연 센싱 케이블 개발 전기차용 배터리용 요거 나중에 부각 나올 겁니다. 자, 기사 내용도 미리 말씀드릴게요. 뭐 나올지, 주가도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3일 연속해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왔죠. 기사 내용도 말씀드릴게요. 자, 요거 유연 센싱 케이블 전기차용 배터리 부각 나옵니다. 프롤로지움 전고체 배터리 샘플 테스트 시작하고 요거 올라간다 내용 나옵니다. 기가팩토리 테슬라 엮이면서 부각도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요 내용 나오면은 급등 나온다 생각하세요. 아시겠죠? 테슬라 엮여서 뭐 프롤로지움이라든지 유연 센싱 케이블 국책과제 선정되었던 내용들 부각 나올 겁니다. 자, 지금도 여기 보시면은 소재업체 샘플 계속 나오죠. 요거 23일. 그러니까 나왔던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계셔야지 나중에 이 내용이 나왔을 때 우리가 당황하지 않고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 세력들이 요거를 내보내면서 또다시 올렸다? 그 말은 털어먹기 위해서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거고, 테슬라 쪽 엮여서 나왔다? 요거는 올리려고 나왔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 기사 내용이 나왔는데 요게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올라가길래 팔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내용으로 세력들이 뭘 원하는지 명확하게 생각하세요. 정확하게 판단을 하세요. 어쨌거나 세력들은 몇 년째 지금 해먹고 있습니다. 몇 년째 해먹고 있는데 그거를 몰라가지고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매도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공포감 들잖아. 공포감에 매수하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만 따라서 오시면은 수익이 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오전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브이첨단소재 대응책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드렸는데 어떻게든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게끔 제가 끝까지 도와드릴 테니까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필요하신 분 바로바로 위에 번호로 신청해서 문자 대응 문자 꼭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보셔야 됩니다. 이브이첨단소재로. 아시겠죠?